안녕하세요. 높은산입니다. 9월 1일 월요일 높은 산에서 11품종 등재해 보겠습니다. 높은 산에서 1박 2일 또 쫄쫄거리고 사돌아 다니면서 또 우리 또 애란인들을 많이 괴롭혔습니다. 난초 좀 달랐고 또 소양아 집에 가가지고 난초를 사가 와야 또 판매를 해도 에라가 없고 또 건강한 난초를 공급할 수 있습니다. 또 1박 2일 동안 저 울진 동해 쪽으로 다녀왔습니다. 또 한 분 한 분 또 열심히 나름대로 높은 산에서 설명해 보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님 잘 살펴보시고 눈에 쏙 들어오는 거 있으면 문자나 전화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한 분 한 분 11분 소개해 보겠습니다.
1번.
1번은 초우량급 남산관입니다. 남산관이 아래쪽 웃도리가 정말 기가 막힙니다. 입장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처마이까지 요 7장 나오고 있습니다. 폭이 1.4까지 나옵니다. 남산관 최근에 높은 산에서 이 폭이 1.4까지 나오는 남산관은 참 드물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 뒤에 삐리한 뒤에 두 촉에서 이 전진이 어떻게 이렇게 우리 소장관님이 잘 키웠는지 참 기가 찹니다. 맨 뒤때는 조금 노촉입니다. 조금 노촉인데도 요 자마가 이렇게 다 있습니다. 그리고 2번 요거 2번 때는 입장수가 석장입니다. 요 노촉에서 신화를 받다 보니까 입장수가 석장이 나왔는데 이 두 촉에서 월계 완전 우량아 남산관이 탄생을 했습니다. 웃도리는 정말 흠집 하나 없이 깔끔하고 아주 기가 막힙니다. 아쉬운 점이 뿌리가 조금 아쉽습니다. 뿌리가 올 전진에는 뿌리를 내리질 못했습니다. 요 자마가 요 두 개가 이래 빼끔 보이는데 내년에는 요 두 개가 동시다발로 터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됩니다. 두 개, 이 뿌리라는 거는 뭐 2년 끝이 내리기 때문에 뭐 이 정도 조금 아쉬워도 내년에 시종자를 하면 뿌리는 다 내리라 생각됩니다. 또 신화 두 촉 받아 가지고 뿌리 또 잘 내려 놓으면은 겁나 멋진 그런 남산관이 되겠습니다. 이걸 우리가 좀 가격을 좀 세게 그냥 받으려고 그랬는데 뿌리가 좀 아쉬운 바람에 가격을 조금 절충을 해가 한번 등재해 보겠습니다. 남산관 폭은 1.4까지 나옵니다. 16에 1.4, 가격은 330만원에 등재해 보겠습니다. 뿌리 좋으면은 무조건 370만원 이상 가는 그런 난초입니다. 자, 330만원에 아주 우람한 남산관 입양하셔가지고 내년에 신화 두 개 받아가 멋진 작품만 만들어 보십시오.
2번.
감사합니다.
2번.
또 남산관입니다. 2번 남산관은 틀지 않았습니다. 뿌리가 뽀와야 아주 죽입니다.
이것도 잘 아는 누님이 배양하던 남산관입니다. 2번 남산관은 요 전진전진입니다. 전진전진인데요. 좀 히트거리 한 거는 약칠에는 다 그겁니다. 난초는 깔끔하고 깨끗해요. 누님이 요거 한쪽 전진 한쪽을 사가지고 신화 요래 키워놓은 거를 제가 또 입수를 했습니다. 사정사정 해가지고. 자, 아주 건강한 남산관 두 촉. 15에 폭은 1.1입니다. 가격은 140만원에 한번 등재해 보겠습니다. 3번. 감사합니다. 3번은 정말 보기 드문 요 산반입니다. 요 가쪽으로는 복륜가스를 많이 썼지만은 다 산반입니다. 근데 요 촉에서 요 촉으로 보면은 산반 노코로 아주 이렇게 잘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거기다가 요 신화가 양방으로, 요 촉에서 신화가 양방입니다. 요 신화는 아주 멋지게 이렇게 나옵니다. 이거 말봉 산반 아닙니다. 절대로. 약간 황색을 가미하고 있습니다. 말봉 산반처럼 닮았지만은 이거는 부산 쪽에서 채란되어 가지고 배양하던 거를 소장관님이 배양하고 있는 거를 갖고 내려 나왔습니다. 네 촉짜리가 소장관님이 갖고 있는데 무늬가 아주 기가 막히는데 그거는 팔지를 않아 가지고 요 종자만 또 구입했습니다. 전형적인 단엽성 뿌리, 이렇게 짤막하이 뿌리입니다. 또 요 분주해 놨길래 이렇게 왔는데 정말 전진 지금 한 분 더 있는 거는 너무너무 예뻐 가지고 그거는 우리 소장관님이 팔지를 않았어요. 팔지를 않아 가지고 요것만 입수해 가지고 또 한번 등재해 봅니다. 아주 귀한 그런 종자입니다. 뭐 이거 산반 노코라기도 하기도 뭘 하기도 하고, 이게 햇빛 따글따글하게 좋으면은 색도 분명히 황색 어느 정도 들어올 가능성이 상당히 많습니다. 자, 산반 촉수 신화 포함해 가지고 세 촉입니다. 사이즈는 7.5에 폭이 1.0, 가격은 75만원입니다. 75만원에 아주 멋지고 멋들어진 산반 입양해 가지고 좋은 작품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4번 또 산반입니다. 4번 산반 또 완전 배풀떼기에 육질이 너무 두껍고 좋습니다. 무늬가라가 아주 인상적으로 황색이 나는 그런 산반입니다. 요 신화가 이렇게 양방으로 이렇게 나왔습니다. 두 촉의 신화가 양방으로 이렇게 나와 가지고 뿌리도 깔끔하고 좋습니다. 이거는 저 경주 안강에서 산채되어 가지고 쭉 키우던 거를 이렇게 또 높은 산에서 입양해 가지고 이렇게 들고 나왔습니다. 우리 산채꾼 아저씨가 경주 안강에서 산채를 하셨나 봐요. 하셨는데 난초도 완전 배풀떼기에 변도 이래 마르져 가지고 난초가 참 좋습니다. 황산반이 제대로 산반 제대로 작품 만들어 놓으면은 아주 멋진 것 같습니다. 꽃도 큰 기대가 됩니다. 자, 4번 5번은 같은 종자입니다. 일단 4번은 4촉입니다. 4번 4촉에 뿌리 뭐 괜찮습니다. 요 15에 폭이 1.4까지 나옵니다. 요것도 폭이 1.4, 가격은 50만원에 한번 등재해 봤습니다.
5번, 5번.
감사합니다. 또 4번과 같은 종자입니다. 요것도 같은 종자 분주해 놓은 거를 이렇게 들고 나왔습니다. 요거는 촉수가 두 촉입니다. 분주하다 보니까 세력이 떨어지면 산반 무늬가 좀 잘 안 나옵니다. 이 산반들은 세력을 붙어야 무늬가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또 시종자로 또 입봉해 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난초가 완전 배풀떼기에 마루형에 육질도 아주 두껍고 좋습니다. 이 황색을 많이 겸비하고 있기 때문에 산반화가 피도 황색 꽃이 원판성, 그런 원판성 꽃이 필이라 생각됩니다. 자, 산반 두 촉, 요 11에 요거는 폭이 1.0입니다. 가격은 25만원입니다. 또 25만원에 이 멋들어진 산반 입양하셔가지고 또 좋은 작품만 기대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육질이 너무너무 좋아요. 이런 거는 실질적으로 가격이 별로 없습니다. 아무리 산반 가격이 하락하였으나 이런 또 멋진 품종들은 가격을 많이 쳐야 됩니다.
6번,
감사합니다. 6번은 백록입니다. 백록 색깔이 완전히 꽃입니다. 무늬가 엄청 화려하게 이렇게 잘 소출된 백록입니다. 좀 작습니다. 작은데 그래도 무늬가, 백록은 다산종이다 보니까 신화가 많이 나옵니다. 요것도 우리 저쪽에 멀리 있는 소장관님이 배양하고 있던 거를 또 입양을 해가지고 등재해 봅니다. 뿌리가 뭐 그래 A 클래스는 아니지만은 그래도 백록은 원캐 이거 다산종이다 보니까 금방 번식이 됩니다. 뿌리도 지가 답답하면 뿌리 다 내려요. 지 살라고 뭐 노력하면은 뿌리 안 내릴 수 있겠습니까? 자, 백록 아주 예쁜 백록. 촉수는 이게 몇 촉이냐? 5촉입니다. 이 쫑대까지 제가 5촉, 뒤에 또 백발브도 한 개 달려가 있네요. 5촉에 백발브 하나. 가격은 70만원입니다. 7에 07입니다. 사이즈는 7에 07. 가격 70만원에 아주 예쁘고 멋들어진 백록 입양하셔가지고 또 좋은 작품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7번, 7번.
감사합니다. 7번 또 백록입니다. 7번 백록은 또 아주 작은 시종자입니다. 뿌리 이렇게 깨끗합니다. 깨끗하고 깔끔해요. 요 무늬도 올시나 무늬는 이렇게 되게 화려하게 나오네요. 짜자실이 백록에서 설명 길이 안 하겠습니다. 자, 아주 예쁜 시종자 할 수 있는 백록. 촉수는 뭐 쫑대까지 제가 세 촉으로 잡아봤습니다. 촉수에 대한 개념은 크게 가지지 마세요. 이 난초에 대한 가격만 제가 책정합니다. 사이즈는 한 7cm 정도 되고 가격은 26만원입니다. 또 26만원에 또 아기자기한 백록 입양하셔가지고 또 예쁜 난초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8번은 아주 예쁜 신라입니다. 신화가 이렇게 또 신화가 또 잘 나왔습니다. 뒤쪽은 조금 멀대그치, 중간쪽은 조금 멀대그치만은 신화들은 이렇게 예쁘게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또 아주 예쁜 신라, 아쉬운 점이 뿌리가 조금 아쉽습니다. 또 생각 좀 살아가지고 다 요리 내려가고 있으니까 큰 배양에는 문제가 없으리라 생각됩니다. 또 우리 요거는 또 우리 소장관님이 또 잘 배양을 잘 못하셨네요. 너무 통풍이 안 되는 그런 베란다에서 난초를 키우다 보니까 이렇게 잘 못 키웠는데, 또 통풍 잘 되고 또 환경 좋은 데서 키우면은 또 멋진 신라가 되지 않겠나, 높은 산에서 그렇게 설명을 해봅니다. 잘 키우고 못 키우고는 우리 구독자님들이 선택이지, 제가 이거를 뭐 농사가 잘 된다 못 된다 그렇게는 말씀드릴 수 없습니다. 자, 밝은데 좀 주고 하면은 높은 산에서는 뿌리를 또 잘 내립니다. 자, 신라, 예쁜 신라 세초, 뭐 가격이 좀 저렴합니다. 8.5에 09, 가격은 28만원에 책정해 봤습니다. 뭐 촉당 10만원도 안 쳤습니다. 28만원에 또 예쁜 신라 입양하셔가지고 뿌리 잘 내려가 건강하게 만들어가지고 높은 산에다가 재판매하십시오. 얼른 사러 갑니다.
9번.
감사합니다.
9번은
산반화가 멋들어지게 피는 금옥산입니다. 금옥산 또 시종자 이렇게 들고 나왔습니다. 여기 전진입니다. 이게 작년 촉이 아니고 올 전진입니다. 뿌리 상태 뭐 나름대로 배양하는 데는 큰 문제 없을 정도로 이렇게 있습니다. 또 여기 자마가 골단하게 지금 하나 달려가지고 내년에는 아주 큼직한 금옥산이 또 탄생하리라 생각됩니다. 자, 금옥산, 높은 산에서 금옥산을 참 많이 팔았습니다. 또 시종자 없으신 분들도 계시고 하니까네 또 이번 기회에 저렴하게 한번 등재해 볼 테니까네 입양하셔가지고 예쁜 꽃 한번 피워 보십시오. 금옥산은 왜 비싸냐, 다른 산반화보다 꽃이 적은, 난초가 세력이 좋으나 세력이 약하나 항상 일정하게 예쁜 산반화를, 황산반화를 피워주는 그런 개체입니다. 세력이 좋으면은 꽃이 크고 세력이 적으면은 꽃이 좀 작고, 그래도 꽃은 아주 예쁘게 앙증맞습니다. 보통 산반화들이 해거리를 많이 합니다. 산반화가 피다가 무지가 나왔다가 막 그러는데 금옥산은 절대로 그런 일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명화 중에 명화 금옥산입니다. 자, 금옥산 두 촉 16에 08, 16에 08, 가격은 37만원입니다. 37만원에 또 시중자 입양하셔가지고 예쁜 꽃 한 피워 보시기 바랍니다.
10번. 10번 또
감사합니다. 또 금옥산입니다. 10번 금옥산은 삐꼬리 띄놓은 거를 이렇게 또 등재 안 해봅니다.
이거는 뭐 절대로 세력이 약해도 죽을 난초는 아닌 것 같습니다. 또 옆에 또 자마가 또 하나 붙어가 있네요. 옆에 보면 자마가 또 다 하나 개도 하나 있죠. 근데 요거는 워낙 세력이 약한 데서 신화가 나오다 보니 무늬가 없습니다. 이 산반들은 세력 받으면 무늬가 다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무늬 안 나오는 거는 염려 마시고, 또 금목산 또 생강점 또 살아가지고 뿌리도 이렇게 또 잘 내려오고 있습니다. 자, 금목산 아주 작습니다. 요건 촉수, 요것도 뭐 촉수 뭐 한 촉으로 쳐볼까요? 뭐 한 촉으로 치나 신화 두 쪽 치나 뭐 그 의미 있겠습니까? 가격이 중요한 거지. 6에 075입니다. 가격은 19만원에 한번 등재해 보겠습니다. 19만원에 또 시중자 예방하셔가지고 또 오래오래 키우다 보면은 내 죽기 전에 꽃 안 피겠습니다. 11번.
감사합니다.
11번은 4개 요 전진 한쪽 띄습니다. 요 띈 지가 좀 상당히 오래돼 가지고 상처가 이렇게 다 아물었습니다. 한여름에 금방 띈 것들은 에러가 많이 나는데 요거 띄 가지고 상처가 다 아물었기 때문에 크게 문제 될 게 없습니다. 뿌리 세 가닥 아주 깔끔하게 이렇게 좋습니다. 또 뭐 사계가 비싼 거는 또 엄청 비싸요. 비싼데 또 이런 시중자들은 또 저렴하게 입양하셔 가지고 또 작품 만들어가는 그런 재미도 있습니다. 또 속장에 무늬도 살살살살 지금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사계 전진 한촉 6에 07입니다. 가격은 40만원에 한 등재해 보겠습니다. 또 40만원에 또 전진 한촉 아주 건강합니다. 입양하셔가지고 멋진 작품 만들어 놓으면 높은 산에서 띠띠빵빵 타고 얼른 사러 갑니다.
늘 높은 산을 구독해 주신 우리 구독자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또 높은 산에서 나름 11분을 또 성실히 또 설명해 보았습니다. 설명이 또 부족한 점이 있다면은 1대1로 전화를 걸어 가지고 물어보셔도 됩니다. 물어보셔도 되고, 또 우리 구독자님 난초 키우다가 궁금한 거 있으면 언제든지 높은 산에 전화하셔 가지고 상담 바랍니다. 또 초보 애란이들도 많이 계시고 하니까네 또 제가 또 아는 지식을 또 그대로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뭐 제가 대한민국 최고로 잘 배양하지는 않지만은 그래도 한 35년 40년 난초하면서 내 나름대로 노하우가 있습니다. 있으니까네 궁금한 점 있으면 언제든지 전화하셔가지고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늘 높은 산들을 구독해 주신 우리 구독자님 감사합니다.